OB 시니어 4쿼터. Nice. 3, 2, 1, 던져!
끝까지 내려가, 끝까지. 가야 돼,
와우, 채공 시간이. 컷. Three. Good shot.
옛날에 안 그랬는데.
많이 좋아졌죠.
오,
옛날에 엄청 추웠잖아요.
그니까 엄청 추웠는데 이제 간판 입고 해야 되겠네. 어?
밖에 내, 밖에 내. 맞춰야 돼, 맞춰야 돼. 당겨, 당겨, 당겨.
여기들.
이제 끝났다, 이제 끝났다. 이들이 이렇게 안 들어가네, 이제.
됐다, 들어왔다. 바로.
형 GT 그거 아카데미예요?
응, 아카데미. 이게 싼 맛에는 되게 괜찮아.
맞아요. 저도 샀었는데 안 맞더라고요.
너 왜야? 벌써 이렇게? 페이크는 무슨 페이크?
다 힘들어. 다
Deny. Deny, deny.
그냥 죽어.
두 개 나왔어, 두 개.
우승이면서 그렇게까지 하고 싶니?
수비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파울을 왜 지금. 뒤로 주면 백코트. 어?
왜?
누가 불렀어?
왜 불러, 왜 불러?
아.
어? 파울이라고? 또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흘려요.
뭐 NBA야 이거 무슨 뭐 해커 작전하는 거야? 씨, 뭐 하는 거야 이씨.
비디오 돌릴까요, 이거?
작전 하나, 타임 하나 걸까? 타임 하나.
그냥 거기 쏘고 7초 기다리면 되지 않아?
예.
왜 굳이 왜? 어. 아니. 아, 오케이. 0.3초 더 늦게 누를게요.
그거 근데 분으로 올라가지 않아요? 요거 요 상태에서 올라갈 텐데 아닌가?
모르겠어요.
초로 위아래 그. 어, 유파울. 야, 이 공직자인데 공직자.
진짜 구질구질하다 진짜.
나 공 쳤어 나.
진짜 구질구질하다 진짜.
괜찮아, 괜찮아? 아니 안 쳤어 안 쳤어 근데 나.
4.3.
바닥에 쪄가지고.
바꿔달래요, 바꿔달래요.
나 옷 갈아입었는데 이미?
어차피 다쳐 어차피 다쳐.
그냥 서 있어요 그냥.
할게요.
와, 이 한 장면을 위해서 지금.